직장에서 잘린 28살 우리
오.
어 뭐야?
오빠. 최근 들어 불경기로 인해 받아주는 곳이 없게 되었다. 나 역시 학자금 대출을 갚기 위해 홍당무 마켓에서 알바 자리를 알아보던
어,
홍당무.
도중 우연히 고수익 알바 공고를 보게 되었다. 그곳은 MEG라는 재단이었고 노클립을 재단과 함께 조사하기만 한다면 당분간 생계를 충분히 이어나갈 수 있는 돈을 준다고 했다.
MEG?
오빠가 알면 난리가 나기에 대충 정직원으로 채용된 회사에서 먹여주고 재워준다고 말한 뒤 연구소에 도착했다.
헤이!
반갑습니다. 저는 MEG 요원 제임스입니다. 백룸을 조사하는 대표적인 그룹이죠.
아저씨 키 몇이에요?
당신의 임무는 각 백룸으로부터 복귀하지 못한 요원들의 기록을
나 아저씨의 엉덩이를 조사할래.
그게 뭔 말이야.
가져오는 것입니다.
<laughs>
얼굴이 왜 그런 거죠? <laughs> 걱정 마세요.
어?
당신 같은 사람들을 위해 맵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메모를
얼굴 지적을?
설마 얼굴 지적당했어.
남겼습니다. 행운을 빌죠.
어,
야, 근데 초면에 얼굴 지적하는 사람이랑 나 일 못하는데?
몰라시.
이거 하나씩 가져가면 되겠다.
누나 엉덩이 시작했잖아.
아이, 엉덩이는 괜찮지.
자력게?
뭔 소리야?
오.
어?
웅웅거리는데.
오잉?
너 뭐야?
오잉?
뭐야, 뭐야? 얘 죽어있어. 잘렸는데? 이렇게 다쳐가지고.
오잉?
녹색 파이프를 돌리세요.
녹색 파이프를 돌리라고?
응, 저기 종이에 적혀 있잖아.
음.
녹색 파이프를 돌리세요.
요거 아닌데 이건.
얘는 녹색이 아닌데.
오, 씨, 뭐야, 씨.
왜?
왜, 왜, 왜?
뭐 날아다녀. 뭐 날아다니는데 근데 나한테 오는데? 왜 나한테 오냐고.
저게 가까이 있으 어머머머머머!
아, 여기 뭐 문이 있네. 우리 지금.
내부 가스 때문에 문이 안 열려.
오씨!
빼낼 방법을 찾아보자.
안녕하세요.
됐다.
어.
배관의 악몽. 이거 뭐야? 즐거워로 한번 다 같이 가볼까?
우리 즐거워.
<laughs> 즐거워로 가자.
근데 저기 반대편에 상자 있는데?
아니, 우리 즐거워로 갈래.
어, 즐거워.
이거 뭐야? 부산 불주먹 왔다가.
부산 불주먹 왔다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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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뭔가 단단히 꽂혀있는 것 같은데?
뭔가 단단히 꽂혀있다.
뭔가 단단히 꽂혀있대. 여기 죽어래. 네.
나에게 꽂혀 있었네.
그건 좀.
<laughs>
나에게 단단히 꽂혀.
뭐야?
사다리 부품을 찾아오래.
음.
어, 방금 저게 사회 부품 아니야, 저거?
근데 저거를 뺄 수가 없어. 이거를 뺄 수 있는 그거를 구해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이게 부품인가 보다.
여기 곡괭이 있어.
부가.
곡괭이가 있다고?
응, 그러면 아까 저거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부품 찾긴 했고 저거를 빼면 될 것 같긴 하다.
갈 때 봐.
어? 뭐야?
떼는 게 아니라 부신 뭐야?
뭔가 오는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뭔가 온다, 뭔가 와.
응? Entity 번호 67번 공격 여부 있고 한 손에 붉은 풍선을 든 노란색 entity 소리를 내면 안 쫓아가며 탁자 아래나 뒤에 숨을 수 있는 식으로 안 돌아가게 할 수 있다.
어? 나 노란색이야.
시야에 보여도 마찬가지로 쫓아오니 코너를 지나가기 전 한번 파티고어의 시야각을 체크하고 지나가야 한다.
풍선을 보면 터트려주세요. 풍선을 보면 터트려주세요.
왠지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겠어.
망고가 하고 온대.
갔다 와.
우린 방해되지 않게.
응, 기다려주자.
기다리는 것 또한.
그 우리 사진 하나 찍자 여기서.
여기서?
어?
사진 찍다 죽게 생겼는데? <laughs>
어어어어어어.
다 죽었, 다 죽었는데?
아!
넘어가.
어, 뒤돌고 오겠어. 아, 걸렸다, 걸렸다.
오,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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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풀었어, 또 풀었어. <laughs> 내가 발각당하면 계속 풀어줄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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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도착했어, 나. 어,
어떻게 뭐 이동 안 돼? <laughs> 우리?
어, 안 되나 봐. <laughs>
어떻게 뭐 좀 해봐. <laughs>
어, 나도 도착했어, 나도 도착했어.
우리는.
야,
<laughs>
우리
야, 너네 한번 와. 여기도 설마 어그로가 되나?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들어가 보라고 내가 말한 건 이거였는데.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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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아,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나비는 안타깝게 됐어.
어, 왔네.
<laughs>
어, 우리 셋이서 하자.
내 뒤에 분명 쫓아오고 있었는데.
얘들아.
이상할 정도로 고요한 곳이야. 그래도 조심하자.
아,
근데 되게 차분하다, 나레이션이.
어, 그니까.
이상할 정도로 정말 고요한 곳이야.
되게,
그래도 조심하자.
어? 저기 뭔가 있는데? 방 같은 거?
방 같은 거?
응.
들어가 봐.
아까 내려갔던데 또 가야 되네.
어? 오잉? 여기가 어디지? 오잉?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오! 엄청 내려간다, 여기는.
<laughs> 엄청나게 큰 목욕탕 같군.
오, 새로운 곳.
아, 여긴가?
어, 되게 걸렸대요. <laughs>
아싸, 나비 제물로 보내고 난 안전하게 살아남아야지.
<laughs>
나비 감염됐대요. 아, 어쩐지 나비한테 냄새 나더라.
아,
감염 냄새였네. 어,
느낌이
오, 뭐야?
어.
많이 안 좋을지도.
야, 나 왜 이렇게 잘 찾아?
띠렌, 띠렌, 띠렌.
어,
달려, 달려, 달려.
어?
아유, 어떻게 가?
얘들아, 나 봐봐. 삐용, 삐용.
많이 안 좋을지도.
아, 자꾸 걸리는 게 많아. 왼쪽 문, 왼쪽 문.
아니, 망고야, 씨.
네?
잠시만.
아, 길막, 씨. 대가리 졸라 커가지고, 씨.
어? 나,
됐다, 됐다.
앞에 저거 컴퓨터야?
어?
어, 망고다.
<laughs> 저거 망고야?
네?
<laughs> 저 기어다니는 거 망고야?
어?
어?
어? 어두워졌어.
어두워지게 돼.
뭐지?
9.
나도 숨을래.
아씨, 좁아.
아, 나도 숨을래.
아, 좁아.
<laughs> 나도 숨을래. 뭔가 오고 있나?
나와봐. 나가봐.
나가봐?
어.
어, 별거 없는데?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돌아다녀봐.
5개 남았다.
아! <laughs> 아, 하나 찾았다.
야, 너 얼굴에 스크래치 당했다.
어, 다 찾았는데?
얼굴 스크래치.
다 찾았어?
어, 0이라 뜨는데?
한번 눌러보지 뭐.
이거, 야, 뭐 생겼어. 이상한 공간.
어?
여기다.
에체리아. 오!
이거 뭐야?
자.
이거 그거다. 피노키오.
<laughs> 피노키오?
<laughs> 얼굴이 피노키오인데?
근데 코가 거짓말을 안 했나 봐.
어,
착한 애야.
74층까지 가야 되나봐.
그러네. 그냥 올라가는 건가? 뭐야?
살려주세요!
어, 나비인데?
살려달래.
<laughs> 어,
나비인데? 방금 나비 개똑같았는데? 살려주세요.
내가 언제 저랬어. 나 지금 멀미나.
<laughs> 너 <laughs> 계속 올라가기만 해서 약간.
아니, 약간, 어,
어, 74로 됐다.
74층에서 떨어져 봐.
어, 망고 떨어졌다.
구름의 움직임이 빨라.
오, 떨어지는 거 맞네.
맞네.
여긴 시간이 빠른 건가?
시간이 빠르다고.
암흑을 조심해.
암흑을 조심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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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 생각에 여기 타야 돼.
어,
<laughs> 어, 나도 탈래. 오, 오, <laughs> 나도, 나도, 나도,
누나, 누나 이거 아니지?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내려가!
나도 데려가. <laughs> 둘이 어디가?
나,
넘어가. 뭐야, 위에 신전 있어.
어?
밤이다. 뛰어, 뛰어, 뛰어.
어?
오, 망고 뒤에 뭔가 막 열심히, 어, 애니메이션?
나 이상한 걸 뜯었어. Entity 번호 32번. 공격 여부 0. 목각 인형을 닮은 entity. 밤이 되면 등장해 옷장과 침대 아래에 있지 않을 시 순식간에 암살한다.
네.
아, 밤 되면은 집에 들어가서 숨어야 되는 거네.
아아아.
저런. <laughs>
아쉽게 됐다.
괜찮아. 너네도 곧 죽을 거야.
야, 무서워.
중앙에 있는 도형들,
오,
뭐야.
뭘 뜻하는 거지?
중앙에 있는 도형? 이거 이렇게 밀쳐서 모양 그거 하는 건가 봐.
음.
얘들아, 힘내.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응.
된 거 같은데? 어, 문 열렸네. 문 열렸어.
이 동상, 위화감이 들어.
이 동상 엉덩이가 예뻐.
<laughs> 엉덩이가 자꾸 예쁜다 같은 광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얘 없어졌어.
응? 오잉?
어, 뒤를 조심해.
프레디야?
난 죽을 일 없지.
어, 이제 이곳은 나다.
안녕? 내가 안 봐줄게.
이러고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laughs> 내 앞에 있는데 얘?
오오. 오. 오.
뭐지, 얘랑 술래잡기 하는 건가? 오, 나비야 뒤에 봐봐. 어,
오, 깜짝이야.
어디, 어디, 어디?
사라졌어. 뭔 소리야?
응?
띡띡?
뿡뿡.
뭐야?
아, 보자.
이거 어떻게 탔어?
뭐, 내가 탔는데? 왜 해말이 타?
응?
어, 우리 다 탔다.
뭐 볼까?
아파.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밝은 곳을 찾아보자.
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어떻게 알아?
아?
플레이 주 어? 엥?
엥?
응?
에?
엥?
응?
에?
응?